안녕하세요. 헬스장 린생입니다. 오늘은 운동할 때 에너지를 내기 위해 아주 좋은 16가지 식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운동과 식단을 하더라도 미리 정보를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결과에 있어 큰 차이를 나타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에너지를 높이고 지방을 태우며 정신적, 신체적 기능을 향상시키는 음식이 있는 반면 활력을 떨어뜨리고 몸을 지치게 하며 무기력감을 느끼게 하는 음식도 있습니다. 음식이 에너지 수준에 미치는 영향은 주로 세 가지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쉽고 빠르게 올리거나 내리는지, 소화가 얼마나 쉬울지, 식사의 구성과 전반적인 건강 측면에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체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입니다. 예를 들어 탄산음료를 섭취하면 인슐린과 혈당 수치가 상승하여 약간의 에너지 부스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는 혈당이 빠르게 떨어지고 기운이 없고 지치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소개할 16가지 식사에 대해 알고 있다면 집중하기가 더 쉬워질 것입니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전반적으로 기분이 훨씬 좋아져서 거의 다른 사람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첫 번째 식사는 복합 탄수화물의 훌륭한 공급원인 바나나로 구성됩니다. 탄산음료의 단맛과는 달리 복합 탄수화물은 안정적이고 오래 지속되는 에너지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복합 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다른 화합물로 분해됩니다. 음식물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B6는 바나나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B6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분해를 비롯한 여러 가지 대사 과정에 관여합니다. 바나나는 또한 심장 근육의 수축을 포함하여 정상적인 신경세포와 근육 기능을 유지하는 필수 미네랄인 칼륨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또한 칼륨은 신체의 체균형을 유지하여 전반적인 수분과 에너지 수준을 촉진합니다. 음료로 섭취할 수 있는 또 다른 맛있는 요리는 사골 국물입니다. 음식의 재료로 사용하거나 컵에 부어 따뜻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사골 국물에는 젤라틴과 글루타민과 같은 아미노산이 고농도로 함유되어 있어 위벽을 강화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특성은 새는 장 증후군과 같은 질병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이 건강하면 영양 흡수율이 향상되고 오염물질이 순환계로 유입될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이러한 오염물질은 그 자체로 에너지를 심각하게 떨어뜨릴 수 있지만 사골 국물은 소화를 개선하고 염증을 낮춤으로써 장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 건강해지면 신체는 필수 영양소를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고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이 눈에 띄게 높아집니다. 사골 국물의 주요 단백질인 콜라겐은 관절 건강에 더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콜라겐은 관절 통증과 염증을 줄이고 관절의 움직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어리, 연어, 고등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 함량이 높은 이러한 생선은 에너지 수준을 높이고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하루 종일 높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려면 집중력, 주의력, 전반적인 정신적 명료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두뇌 건강 증진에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또한 신체가 염증을 줄여 심혈관 건강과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세포와 조직에 필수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여 에너지 생성이 증가합니다. 에너지를 높이는 또 다른 종류의 해산물은 굴입니다. 굴은 아연, 철분, 비타민 B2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적혈구 형성, 산소 운반 및 에너지 생성은 모두 이러한 영양소에 의존합니다. 철분은 실제로 세포와 조직에 산소를 운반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반면에 아연은 면역 반응을 증가시키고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분해하는 속도를 높입니다. 아연은 많은 운동선수에게 결핍되기 쉬운 또 다른 영양소이며 땀을 통해 손실되기 때문에 에너지 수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완전히 다른 종류의 에너지 부스트를 제공하는 비트입니다. 비트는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는 질산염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하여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과 장기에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산화질소 부스터는 운동 전 약물에 자주 사용됩니다. 운동으로 인한 혈류량 증가는 에너지 개선, 피로 감소, 지구력 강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달걀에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함유되어 있어 근육 성장과 회복을 비롯한 여러 기능에 필요한 고단백질 식품입니다. 달걀은 또한 비타민 B군, 특히 비타민 B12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이는 음식물이 사용 가능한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인 에너지 대사에 매우 중요합니다. 달걀에는 비타민 B 외에도 뇌 건강과 인지 기능을 지원하고 정신적 주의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화학물질인 콜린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영양소 함량이 높은 달걀은 장기적인 에너지, 전반적인 활력, 최적의 신체 및 정신 기능을 지원하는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에 건강하게 추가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목초 사육 달걀은 일반 달걀보다 항산화제, 비타민 D, 오메가3 지방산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과 활력에 대어 좋으므로 이상적으로는 목초 사육 달걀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당근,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시금치 등의 채소입니다. 채소는 항산화제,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의 환상적인 공급원으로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하고 하루 종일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시금치의 철분과 마그네슘, 브로콜리의 비타민 C, 피망과 당근의 비타민 B 등 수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은 에너지 대사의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항산화제와 채소는 피로와 에너지 부족을 유발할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또한 포만감을 개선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과식과 그로 인한 에너지 저하를 줄여줍니다. 다음 고단백 유제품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대부분 케이싱으로 구성되어 있어 오랜 시간 동안 아미노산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아미노산은 근육 성장과 회복은 물론 체력과 지구력 유지에도 필요합니다. 그릭 요거트에서 발견되는 프로바이오틱스는 건강한 소화관을 지원합니다. 사골 국물과 마찬가지로 건강한 장은 영양소 흡수를 극적으로 개선하고 에너지 생성을 촉진하는 동시에 무기력감을 줄여줍니다. 그릭 요거트는 또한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B군, 칼슘, 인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에너지 수준을 극적으로 높일 수 있는 가장 새롭고 밀도가 높은 내장육 중 하나는 소간입니다. 간은 햄철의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가장 빨리 흡수되는 철분이며 이미 말했듯이 철분은 신체가 에너지를 생산하고 산소를 운반하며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또한 적혈구 생성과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비타민 B, 특히 엽산과 비타민 B9는 쇠고기 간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소간은 면역 체계 기능, 항산화 방어 및 세포 에너지 활동을 지원하는 아연, 구리 및 셀레늄을 포함한 많은 영양소의 가장 풍부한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이제 페퍼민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페퍼민트는 칼로리가 전혀 없으며 연구 결과에 따르면 페퍼민트의 향기만으로도 주의력, 집중력, 인지 능력을 높이고 피로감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페퍼민트는 천연에너지 부스터입니다. 또한 페퍼민트는 훈련 결과를 개선하고 신체 활동 중 지각된 노력의 감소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페퍼민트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힘이 있어 긴장을 완화하고 이완된 느낌을 주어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페퍼민트 잎을 물에 담가두거나 채 페퍼민트를 넣어 마셔보세요. 다음으로 퀴노아, 현미, 귀리와 같은 통곡물은 장기적으로 높은 에너지 수준을 촉진하는 복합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모든 가공 곡물과 단순 당분을 통곡물로 대체해야 합니다. 가공 곡물과 달리 통곡물은 배아, 배유, 씨눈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섬유질과 필수 영양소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퀴노아, 현미, 귀리와 같은 곡물 제품은 다른 탄수화물보다 천천히 분해되므로 혈류의 포도당을 꾸준하고 점진적으로 분배합니다. 이러한 꾸준한 에너지 흐름은 앞서 언급한 탄산음료와 같은 단순 탄수화물 섭취로 인한 갑작스러운 에너지 급증을 방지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래된 곡물은 티아민, 리보플라빈, 니아신과 같은 비타민 B군의 좋은 공급원으로 정상적인 신경계 기능을 유지하고 음식을 유용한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이 일반적으로 곡물이나 탄수화물보다는 지방에서 에너지를 얻는 것을 선호합니다. 특히 케토제닉 식단을 따르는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필요를 충족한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아보카도는 여전히 환상적인 또 다른 옵션입니다. 아보카도에는 천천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연소하는 가장 건강한 유형의 단일 불포화 지방 중 하나인 올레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통곡물과 마찬가지로 아보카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 속도를 늦추며 에너지 수치의 급상승과 급하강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또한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K, 비타민 E를 비롯한 필수 미네랄과 비타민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에너지 대사, 근육 기능, 신경신호 전달에 도움을 주어 신체의 전반적인 에너지와 지구력 수준에 기여합니다. 칼로리가 거의 없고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식품은 계피입니다. 계피에는 폴리페놀과 계피, 알데히드와 같은 독특한 생리활성 성분이 있어 에너지 수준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신체의 능력을 향상시켜 혈당 조절을 돕고 에너지 충돌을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여 세포의 포도당 흡수를 촉진하고 에너지 대사를 돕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다른 많은 식품과 마찬가지로 계피에는 피로를 유발하는 두 가지 요인인 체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염증 성분이 있습니다. 바나나 외에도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와 같은 베리류도 에너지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베리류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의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또한 세포의 미토콘드리아 유지를 지원하여 에너지 생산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베리의 천연 당분은 통곡물과 같은 방식으로 섬유질과 결합하여 포도당을 혈류로 단시간에 방출하는 것보다 더 서서히 그리고 꾸준히 방출합니다. 다음 음료는 자연적으로 카페인 함량이 높은 커피입니다. 카페인은 아데노신이 혈액뇌 장벽을 통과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을 하는 자연 발생 각성제입니다.
아데노신을 섭취하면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카페인은 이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하고 대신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을 방출하기 때문에 기분을 개선하고 각성도를 높이며 주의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뿐만 아니라 아드레날린의 합성도 자극하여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커피를 적당히 섭취하면 반응시간, 인지 기능 및 전반적인 정신 능력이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물은 마지막 음식이거나 오히려 또 하나의 액체일 뿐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습니다. 또한 탈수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아침에 한두 잔의 물을 마시면 훨씬 더 활기찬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하루 종일 달라질 것입니다. 물은 세포 조직 및 기관의 기본 구성 요소이며 많은 신진대사 활동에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물은 소화 과정에서 음식물의 분해와 영양소 흡수를 도와 신체가 필수 요소를 수집하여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청와 혈액순환을 건강한 범위로 유지합니다. 근육과 장기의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여 피로를 줄이고 지구력을 높여줍니다. 따라서 더 많은 에너지를 제공하는 상위 16가지 식품을 소개합니다. 영양가 있는 음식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정크푸드, 가공 탄수화물, 설탕을 아무리 많이 섭취해도 항상 피곤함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영상 초반에 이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동영상에 소개한 식품과 함께 영양가 높은 단일 성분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인 헬스 및 다이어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 팩트를 기반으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